안녕하십니까, 하루입니다. 디럭스도 전체 라인업을 갖다 놓고 한 번에 다 하자니까 또 그것도 런타임이 너무 길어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디럭스 엣지 먼저 하고, 그다음 디엔에이, 듀얼 보아 뭐 이런 순서로 하나씩 차근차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디럭스 엣지입니다. 자, 디럭스 엣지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있던 디럭스 엣지랑은 완전히 별개의 모델이에요. 지금 나오는 건 디럭스 엣지프로 모델이고, 그 전에 있었던 여기에 이제 그 보아 타입으로 돼 있어서 여기에 이제 가드가 있었던 옛날 그 초록색 엣지랑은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많이 뚱뚱하고 못생겼던 부츠가 그래도 이제는 조금 디럭스스러워졌죠. 부츠가 모양이. 근데 디럭스 같은 경우 특히 엣지 프로 모델 요거는 이삼이사 제품은 아예 관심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었다는 것도 몰랐고, 그리고 저희 매장에서도 베스트에서도 취급을 안 했기 때문에 제품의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을 몰랐는데, 수주회 때 보고 나서 가격 구성이나 제품의 만듦새나 사용 용도 이런 것들을 보고 나서 아, 요거는 꼭 전개를 해야겠다 싶어서 저희가 오더를 하고 이사이오 시즌에는 저희 매장에서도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 한번 예판 페이지 참고하시면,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가격은 칠십만 원대인데 지금 예판에서는 이십 퍼센트 디스카운트가 들어가서 오십칠만 몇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가격선에서, 어, 얼마나 쓸만한지. 그리고 요즘은 전체적으로 부츠의 가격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는 쓸만한 부츠, 그리고 특히나 카빙 영역에서 쓸만한 부츠들을 선택하시려 그러면 이제는 오십만 원대는 잡고 움직이셔야 그래도, 어, 괜찮은 부츠를 선택할 수 있는 이런, 음, 시장 상황이 됐습니다. 참 슬프죠. 예전처럼 이제 뭐, 뭐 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에서 괜찮은 부츠 선택하는 게 진짜 너무 어려운 일이 돼버렸어요. 자, 각설하고 디럭스 엣지프로, 어, 제가 보자마자 아, 이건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왜 했는지 일단은 차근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너부터입니다. 이너는 스테이지 사. 자, 여기 보이, 보이나요? 스테이지 사. 자, 이너는 스테이지 사고, 자, 이너를 보면 디럭스 이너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좀 빵빵해요. 이 두께감이나 그 쿠션감이 전체적으로 빵빵합니다. 자, 이너 볼게요. 스테이지 사는 얘네 최상위 라이너가 따로 있어요. 예전처럼 이 뒤꿈치 쪽도 덜 미끄러지는 방식, 그리고 덜 그 뭐라 그러죠? 그립이 되게 잘 나와서 양말이 진짜 벗겨진 벗겨졌지 뒤꿈치가 빠지지 않을 정도로 밀착력이 좋은 그런 이너가 있거든요. 그 서머 이너가. 근데 그 이너 바로 밑에가 바로 요 그레이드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이너 라이너 중에서는 그 스테이지 사가 제일 높은 그레이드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밀착도도 좋고, 자, 보시면 여기, 자, 앞에 toe shoe 부분, 이 toe shoe 부분은 좀 말랑한 구성이에요. Toe shoe 부분은 말랑한 구성이고, 자, toe shoe를 지난 측면부는 조금 더 밀도가 높죠. 단단한 구성. 그리고 이 발등 구간도 약간 메모리 폼처럼 눌렀다가 놔두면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올라오는 구조. 여기는 그냥 바로 말랑말랑한 스폰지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확실히 약간 메모리 폼 같은 구조. 그리고 요게 전체적으로 구성이 전체적으로 다 동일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두께감에 그런 차이만 좀 있을 뿐이고, 또 하나, 부츠를 사시면 안에 이런 스트링이 하나 들어있을 거예요. 파워벨트인데 요게 그 디럭스 이너는 이렇게 측면부에 보면 이렇게 홀이 있어요. 낄 수 있는 홀이. 여기에다가 본인이 직접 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거 그냥 귀찮다고 빼놓지 마시고, 확실히 이게 위쪽에서 커프를 잡아주는 느낌이 훨씬 더 좋아요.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커요. 그리고 하네스는 특이하게도 디럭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네스가 이렇게 zip 타입이에요. 그래서 요게 외피에 그 고정되어 있는 타입은 아니고 이너에 고정되는 타입. 그래서 뒤에가 벨크로가 있어서 위치만 잡아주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의 장점은 이너를 바꿔서 사용할 때 하네스가 필요치 않으면 안 쓰셔도 되는 거고, 그리고 본인의 피팅의 느낌에 맞춰서 어, 발이 잘 맞춰져요. 대신 이제 많이 사용하시면 부츠 이 외피와 이너 사이에서 이격되는 느낌은 좀 생길 수 있어요. 얘가 통째로. 대신 그 외피에 고정되어 있는 타입은 이렇게 완전히 별개의 타입보다는 밀착력은 조금 떨어지지만 대신 발을 이 외피에 꽉 누르고 있는 느낌은 조금 더 좋고, 그거는 브랜드의 성향이나 아니면 사용자의 성향에 따라서 좀 바뀌는 문제라서 어, 디럭스는 어쨌든 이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자, 외피를 한번 볼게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음. 자, 사이드에 보아가 하나 있죠. 요 보아가 바로 요쪽입니다. 발등, 그러니까 발목 부분이죠. 정확하게는 발목 부분이에요. 발목만 잡아주는 보아가 별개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생김으로 인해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어느 정도 신고 나서 이쪽 구간이 좀 비는데 그거를 일반적으로 끈만 갖고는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끈을만 갖고는. 그래서 지금 나오는 모델 중에 디몬이나 팀 모델 같은 경우가 여기 별도로 돼 있잖아요. 따로. 여기 라인만 잠글 수 있게. 그래서 그런 모델들이 조금 더 어, 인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제가 얘를 사용한 게 아니고 피팅만 해보고 신어서 움직임이라든지 뭐 이런 강도라든지 이런 것만 체크한 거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어느 정도까지 보장을 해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실제 디럭스를 신고, 그리고 디럭스를 신고 계시는 다른 분들이나 제가 알고 있는 라이더들 통해서 얘기를 들었을 때는 확실히 이렇게 발목만 따로 잡아주는 요 스트링이 따로 있는 게 훨씬 더 밀착감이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자, 전면부는 이렇게 티피유 shield, 좀 단, 어, 단단한 강성의 고무 그립처럼 돼 있고, 요게 확실히 이 앞에 toe shoe는 확실히 좀 이렇게 고무 타입으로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야 앵클 스트랩을 채우고 바인딩을 채웠을 때 좀 덜 미끄러지기도 하고, 그리고 요 앞에 코도 살짝 완만하게 돼 있죠. 완전히 각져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어떤 브랜드의 어떤 바인딩하고 매칭을 하셔도 아주 자연스럽게 밀착이 잘 됩니다. 그리고 디럭스의 가장 큰 특징, 바로 여기 앞에 flex shield를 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앞에다가 그 티피유 shield라고 하죠. 그 플라스틱 소재의 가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여기다 꽂으시면 flex를 조금 더 보강해서 쓸 수 있는 어, 그런 겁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만 몇천 원, 삼만 몇천 원 했던 게 지금은 이제 사만 오천 원. 어, 가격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모양도 조금 바뀌었고. 어쨌든 그거는 필요하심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서 뭐 꼭 쓰시겠다, 아니면 꼭 쓰지 마셔라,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본인의 선택 사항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 더 flex를 보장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부츠를, 부츠의 무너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처음 사셨을 때부터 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거는 뭐 따로 서치해 보시거나 뭐 사용하신 분들 사용기들 뭐 참고하셔서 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끈은 요 옆에 있는 퀵 레이스 타입으로 해서 잠그는 방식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당겨서 락을 걸어주는 방식. 근데 디럭스 부츠 같은 경우는 당긴 채로 이렇게 잠그시는 것보단 처음에 아예 잠궈 놓고 내려놓고, 그리고 줄을 라인을 천천히 당겼다가 놔두면 자동으로 잠기거나 살짝만 밀어주면 그냥 바로 잠기거든요. 그러니까 잠가 놓고 시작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측면부. 자, 요게 압권이에요. 요게. 요 모양. 자, 요게 뭐냐면, 자, 요게 엣지 프로. 복숭아뼈가 요쪽 자리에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신으면 이 복숭아뼈하고 뒤꿈치 쪽 그 사이 공간 있지 않습니까? 그 사이 공간에서 발의 중간부까지, 그러니까 아치가 시작되는 바로 그 시작점까지 요 측면부를 이렇게 완전히 꼭 눌러줘요. 이렇게. 그래서 뒤꿈치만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발 전체적으로 밑부분을 이렇게 꾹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잡고 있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잡고 있는 느낌. 그래서 요게 아무래도 쉴드가 좀 있다 보니까 부츠의 무너짐도 좀 잡아줄 뿐더러 그거보다 더 큰 작용은 제 느낌으로는, 제가 피팅해 봤을 때의 느낌으로, 실착해 봤을 때의 느낌으로는 요게 그 발에 이렇게 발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 복숭아뼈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를 이만큼을 꼭 눌러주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상당히 저는 요게 느낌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일반적으로 디럭스 부츠들, 프리스타일 라인들, 그리고 올마운틴 라인들 중에서도 저 여기가 이렇게 낮, 이렇게 절개가 돼 있어서 뒤꿈치가 여기 뒤에 종아리 뒤쪽이 커프가 좀 낮은 모델들이 좀 있어요. 이만큼이 잘려 있거나 이렇게 V자로 커팅이 돼 있는 모델들이 있는데, 엣지 프로 같은 경우는 여기가 조금 부드러운 소재이긴 하지만 요게 종아리 위쪽 부분까지 있어서 이게 타점이 높으니까 힐 카운터를 눌렀을 때 제가 신고 움직여 봤을 때도 확실히 뒤로 넘겼을 때 반응이 조금 더 빨라요. 이렇게 넘-, 넘겼을 때. 왜냐면 타점이 높으니까. 그러니까 타점이 낮은 요 구간에서 이렇게 미는 거랑 높은 구간에서 이렇게 밀려지는 거랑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 그리고 뒤꿈치에 이게 그 더블 backbone이었나? 걔네 그 지칭한 명칭이 요 힐 카운터인데, 뒤꿈치 쪽을 아무래도 좀 그립감이 있는, 그러니까 non-slip 계열의 그 고무 소재의 패킹을 대놨어요. 그러니까 월 그 엠파이어급들이나 아니면 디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요만큼 돼 있거든요. 뒤꿈치 쪽으로만. 그래서 요게 바인딩에서 하이 백에서 그 미끄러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하고, 그리고 힘을 줬을 때 하이 백에 지지됐을 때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아니라 딱 붙어서 넘어가는 요런 느낌으로 작용을 하는 건데, 요것도 높고, 그리고 double backbone이라 그러면 아무래도 이 더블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뭐 두 겹이나 뭐 이런 거 같아요. 아니면 기존에 있던 거보다 뭐 더블 사이즈라는 소리인 걸 수도 있고, 그거는 뭐 딱히 스펙이 안 나와 있어서 요 이, 이 지칭의 이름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뒤쪽으로 딱 잡혀 있는 건 확실히, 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꿈치 쪽 고정력도 생각보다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자, 요 안에 걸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자, 요 안쪽은 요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봉제선이 보이죠? 이렇게 봉제선이 보일 거예요. 봉제선이. 그래서 여기 부분은, 자, 바깥쪽 부분 이렇게 똑같이 절개가 있는데, 얘는 보시면, 자, 절개가 이렇게 있죠. 바깥쪽은 이렇게 있고 밑으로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서 다른 소재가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 있고, 얘는 똑같은 모양이긴 한데 여기 밑에 부분은 절개가 없고 위로만 절개가 있어요. 요게 생각보다 느낌이 재밌어요. lean-in을 많이 줘서 이렇게 뒷발을 이렇게 잡아놓고 뒷발을 눌러놓고 타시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이렇게 힘이 들어갈 텐데, 이 안축이 조금 더 얘보다 바깥쪽보다 조금 더 연질이에요. 신어서 눌러보면. 그래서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움직였을 때 여기서 요만큼은 되게 편하게 들어가고, 여기에서 더 들어가는 거에서는 딱 잡아줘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만큼까지는 괜찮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눌렀을 때는 전체적으로 딱딱하다는 느낌인데, 여기서 이렇게 사이드를 살짝만 눌러보면 여기서 요만큼은 좀 편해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렇게 다 넘어갔을 때는 이게 훨씬 더 전향 카빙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재밌는 느낌일 수 있어요. 물론 덕일 때도 이 상태에서 힘이 들어갈 때 무릎이 안쪽으로 이렇게 모이니까 부츠가 완전히 이렇게는 아니고 살짝 안으로, 안으로 먹든가 하겠죠. 왜냐면 발을, 무릎을 바깥으로 벌리면서 하, 이렇게 힘을 주진 않잖아요, 덕도. 그러니까 보통 덕도 이렇게 주거나 살짝 이렇게 모이거든요. 왜냐면 데크가 이렇게 진행하면서 데크가 살짝 이렇게 꺾이니까 슬롭 면에서 데크가 이렇게 휘잖아요. 그러면 무릎과 무릎이 살짝 A자로 붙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실제로 힘이 붙는 게 이쪽인데 요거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향 트릭 하시는 분들 좀 단단한 부츠 쓰고 싶다. 근데 기존에 있던 부츠 외에 다른 거에서 좀 대안을 한번 찾아보고 싶다. 다른 브랜드도 신어보시고 싶다고 하면 전 디럭스 엣지 괜찮습니다. 요 물론 요 아래 그레이드 뭐 디몬도 있고 지금 한국에서는 디몬이 조금 더 그 인기가 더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제가 신어봤을 때 디몬은 완전한 전향 카빙을 위해서 쓰기에는 flex가 조금 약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타 브랜드 기준으로 해서 잡으면 거의 한 육, 칠? 그리고 duck stance carving에는 충분해요. 왜냐면 예전에는 엠파이어란 모델이 제일 단단한 부츠였거든요. 디럭스에서. 근데 그 엠파이어를 기준으로 만든 게 디몬이에요. 그러니까 엠파이어는 원래 그 루프 두 개를 갖고 위아래를 이렇게 당겨서 전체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방식. 근데 디몬이 나오면서 엠파이어보다 엠파이어 측면에다 이렇게 그 발목의 움직임을 잡아줄 수 있는 것들을 더 대서 가운데 라인만 별도로 뽑고 사이드 쪽은 또 위아래를 같이 잠그는 방식, 이렇게 끈의 그 하중 배분만 다르게 해서 만들어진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엠파이어를 기준으로 만들어서 flex rate도 엠파이어와 같아요. 근데 그 상위로 더 단단한 부츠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디럭스 엣지는 진짜 뚱뚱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빵이 너무 넓었어요. 그래서 바인딩을 채우고 뭐하고 하면 여기가 너무 뚱뚱해서 어, 그게 디럭스 부츠의 단점 아닌 단점이었거든요. 물론 저는 뭐 그것 때문에 뭐 디럭스 부츠를 잘 손이 안 갔던 것도 있고, 근데 지금은 확실히 그 전보다 많이 얄쌍해졌어요, 여기 컵이. 그래서 예전에는 신으면 여기서 옆으로 부츠가 이런 식으로 뚱뚱해졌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은 얄쌍하게 일자로 딱 올라가죠. 앞 커프도 그렇고. 거기다 보아로 발목 부분을 따로 잠그기 때문에, 보아는 뭐 다 아시다시피 기어로 잠그는 방식이기 때문에 뭐 힘의 양, 힘의 질량에 따라서 뭐 힘이 많은 사람은 더 세게 잠글 수 있고 힘이 약한 사람은 덜 잠글 수 있고 그렇지 않아요. 확실히 요걸로 해서 발목을 잡아주면 더군다나 쉴드까지 끼신다고 하면 훨씬 더 단단한 느낌으로 부츠를 신으실 수 있어요. 어쨌든 성형발도 되게 잘 먹고 그리고 이너도 되게 빵빵해서 전체적으로 착화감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이즈는 여기가 지금 이백육십오거든요. 근데 제가 어, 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백육십을 신어요. 프리스타일 부츠는 이백육십을 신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모든 브랜드가 이제 육십을 기준으로 하는데 나이트로만 육십오를 신거든요. 근데 디럭스 같은 경우는 뭐 케이투나 라이드에 비해서는 조금 타이트한 편이에요. 그리고 나, 그 나이트로와 서티투보다는 조금 여유로운 스타일이고, 그러니까 이백육십 기준일 때 뭐 케이투나 라이드 기준으로는 조금 타이트한 느낌, 그리고 나이트로랑 서티투보다는 확실히 큰 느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쓰시던, 어차피 얘도 앞에가 toe shoe가 많이 말랑하기 때문에 본인들 기존에 쓰셨던 사이즈 감안하셔서 그냥 선택하시면, 뭐 플러스 마이너스 없이 선택하시면 어, 큰 문제 없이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사, 이십오 시즌 디럭스 엣지 괜찮습니다. 괜찮다고 하는, 그리고 쓸만하다고 하는 부츠들이 이제는 가격대가 다 오십만 원대는 줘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이 정도 가격선은 좀 드려야 그래도 쓸만한 부츠, 단단한 부츠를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이 그립긴 합니다. 삼십만 원대에 괜찮은 부츠들이 꽤 많았거든요. 물론 그게 십 년 더 지난 얘기긴 합니다. 자, 이십사, 이십오 디럭스 엣지였습니다. 이십사, 이십오 시즌 웬만한 것들은 리뷰를 다 한 것 같아요. 물론 케이투가 중점이기도 했고, 근데 그때는 왜 신다가 다른 브랜드로 넘어가야겠다고 생각했냐면, 생각보다 전체적으로 쿠션감이 좋고 빵빵해서 발을 놓고 첫 피팅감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그전에는 발볼이 조금 전체적으로 좀 넓게 나온 것도 있었고, 그래서 발이 편했는데 문제는 요 부분 있죠. 요 발목의 요 부분, 요 커프에 닿는 발목 딱 잡히는 요 부분, 요 구간이 생각보다 쿠션감이 빨리 떨어져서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사용감에 있어서 여기 공간감이 비는 느낌. 근데 요즘 이너들은 그런 문제는 이제 없다고 하더라고요.